스위스밀리터리 로봇청소기 싱크아이 리뷰. 스위스밀리터리 시계회사에서 로봇청소기가 나왔대요. 사용해보고 싶었는데 브잉 사이트에서 협찬받을 기회가 생겨 사용해보았어요. 기능이 많은 로봇 청소기는 비싸고 부담스러운데 싱크아이는 가성비가 좋겠더라고요. 전체적인 디자인과 구조를 보여드렸으니 이제 사용해볼게요. 첫 사용 전 열두 시간을 충전해주세요. 리모컨 버튼에 오토, 원형, 직사각형 청소 모드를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처음 써봐서 굉장히 신기했어요. 시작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청소 경로를 선택해야 해요. 동그란 원형으로 깨끗하게 청소를 시작했습니다. 바닥에 쌀, 머리카락, 머리 고무줄, 먼지 등이 있어요. 흡입력 합격! 낮은 문턱은 쉽게 올라가고 커튼에 막혔지만 돌아서 나오네요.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아 보이죠? 그러다가 혼자 막혀서 주춤하고 있길래 리모컨으로 방향 조절해 주었더니 막혔던 곳에서 나올 수 있었어요. 리모컨 방향키는 로봇 청소기 운전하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소파 밑 먼지 제거를 해볼게요. 저희 집 소파 밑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청소해도 먼지가 참 많이 쌓이더라고요. 청소기 흡입구가 작으니 큰 쓰레기들은 먼저 치워주시는 게 좋아요. 소파 밑으로 전진! 한번 들어가면 알아서 여기저기 돌아다녀요. 저는 소파 밑을 집중적으로 하고 싶었는데 그러려면 계속 지켜봐야 하더라고요. 이렇게 다시 나오면 들어가라고 방향 조절을 해줍니다.
저는 카트게임도 못하는 기계치라서 리모컨 운전이 서툴어요. 칠 센티미터 낙하 방지 센서가 있다고 하는데 중문 없는 현관은 오 센티미터 높이라 떨어져서 좀 아쉬웠어요. 로봇 청소기 컨디션이 그때그때 다른지 매트를 못 올라갈 때도 있었어요. 청소 중간에 뒤집었었는데 브러쉬에 머리카락이 많이 끼어있네요. 스위스밀리터리 로봇 청소기는 작은 물걸레도 부착할 수 있어요. 요즘은 퇴근하고 매일 싱크아이 로봇 청소기로 간편하게 청소해요. 물걸레 크기는 작아도 제법 역할을 해냅니다. 물걸레를 같이 하는 게 좋은데 안 하는 것보다는 집이 훨씬 깨끗해지네요.
멈춰.
매일매일 걸레를 빠는 것도 귀찮으니 청소 물티슈를 끼워봅니다.
안 떨어질까?
물티슈 달아도 잘만 청소해주네요.
오, 된다.
거실을 한 바퀴 돌고 뒤집어 보니
응? 깨끗한데 생각보다?
어느 정도 닦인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맞아.
먼지통은 윗면 뚜껑을 열고 먼지통 분리해서 열어보는데 생각보다 많은 먼지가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작지만 강한 싱크아이 로봇 청소기.
멈춰.
싱크아이 로봇 청소기는 작은 평수나 반려동물 키우는 집, 그리고 간단히 매일매일 먼지 청소 하고 싶은 집 적합할 것 같고요. 가성비 좋고 데일리 청소 기능으로 저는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어요.